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I like 한자 함께하는 한자공부 백 일 프로젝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일 일차지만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벌써 절반에 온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백 일 후에 웃고 있을 여러분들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출발해볼까요? 오늘의 사자성어. 앞으로 여러분들과 하루에 하나씩 사자성어를 살펴볼까 하는데요. 사자성어는 말 그대로 네 글자로 이루어진 어떤 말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네 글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의미, 비유적인 의미들을 담고 있어요. 교훈이 될 수도 있고 풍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매력과 특징 때문에 한자 급수시험이 아니더라도 공무원 국어시험이라든지 아니면 수능 언어 영역에서 단골로 등장하게 되죠. 오늘 함께할 사자성어는 이것인데요. 네, 각각의 네모에 한 글자씩 적혀있죠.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작은 네모가 보이실 겁니다. 참고하시라고 부수를 정리해봤어요. 그리고 위에 있는 또 숫자, 이것은 한자급수 난이도에 해당이 됩니다. 투가 붙은 것이 보이죠? 이것은 중급수, 그러니까 오 급, 준칠 급, 준칠 급, 준사 급에 해당하는 난이도로 오늘 사자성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한자를 설명드릴 때 자원에 얽매이지 않고 여러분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쉽게 빠르게 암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독음부터 살펴보면 탁상공론이라고 있습니다. 탁자, 높을 탁자 쓰이고 있죠. 높을 탁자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니까 열십자로 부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부수는 자세하게 봐야 될 때가 있고 그냥 지나가도 될 때가 있는데 여기서는 가볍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을 탁자 이 글자 먼저 알고 계시면 편한데요. 네, 바로 이를 조자라는 글자죠. 위에 있는 글자가 날일자, 해를 뜻하는 날일자고요. 그리고 열십자와 함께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를 조자 바로 해가 이르게 원래 시간보다 빠르게 앞당겨서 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빠르고 앞에 있는 네, 조금은 이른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전복자라는 글자가 더해져 있는데 꼭 나뭇가지 같이 생겼죠? 그러면 전복자와 이를조자를 합해서 쉬운 방법으로 외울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조금 상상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아침 태양의 기운을 받으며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죠. 네, 그리고 나뭇가지를 높이 들고 미래를 예측해 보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하는 과정이 조금 귀찮고 생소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처음에 확실히 외워두는 것이 중요하죠. 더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대표적인 것만 보면 먼저 식탁, 밥을 먹기 위해서 바닥보다 조금 높게 만들어진 형태의 가구죠. 네, 그 식탁의 탁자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능력이 탁월하다, 남들보다 능력의 수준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뛰어나다라는 의미가 또 이렇게 확장이 돼서 쓰일 수 있고요. 그리고 탁구, 네, 높은 탁구대에서 공으로 하는 경기죠. 공구자와 함께 이런 식으로 스포츠의 이름에도 쓰이는 탁입니다. 그 다음 글자는 윗상자입니다. 윗상자는 한일자를 지금 붓으로 쓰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보통 한일자는 한자에서 땅을 의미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윗상자를 땅 위에 점을 찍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땅 위에 사람을 표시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땅에서 출발해서 위를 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위를 향하고 있는 윗상자와 반대로 아래를 향하고 있는 아래 하자, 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재밌는 거 한 가지, 중국에서는 윗상자와 아래 하자가 더해진 것을 카드라는, 네, 신용카드의 카드죠. 카드라는 형태로 쓰는데, 우리가 대만 여행편에서 요요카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이직카드에 바로 이 글자를 썼습니다. 네, 한자 이 글자가 중국 대만에서 발음이 영어 카드와 씨 에이 알 디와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자를 차용해서 쓰는 것이죠. 네, 윗상자는 비교적 쉬운 글자니까 네, 예시도 간단하게 볼게요. 상승, 정상, 세상. 뭔가 위에 있고 높이고 올리는 네, 수많은 이런 뜻들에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 글자는 빌공자입니다. 비다라는 것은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것을 뜻하죠. 여기서는 부수를 조금 꼼꼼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구멍혈이라는 붓을 쓰이고 있는데 동굴의 모습을 가지고 만들어졌다고 해요. 네, 이 구멍혈자 우리가 한국사 시간에도 들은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석기시대, 구석기시대에 혈거 생활을 했다. 동굴에서 살았다. 네, 이렇게 이 혈자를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 글자 보시면 장인공이라는 글자가 쓰이고 있습니다. 장인이라는 것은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기술자, 전문가를 뜻하는데요. 그러면 눈치를 채셨죠? 네, 구멍혈자, 텅 비어버린 비다라는 뜻이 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장인공의 공에서 발음을 네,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 아래 두 글자가 합해져서 빌공이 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어디에 쓰이는지 예시를 살펴보면 공기, 공항, 공상. 네, 이게 대표적인데요. 공기라는 것은 네, 우리 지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공기 비어있지만 또 안 보이는 것들이 있죠. 네, 그래서 빌공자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항의 공자, 항공의 공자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빌공자에는 또 하늘, 창공, 네, 하늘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공항의 공자로도 쓰이고, 그리고 공상, 에스에프 영화, 네, 공상, 헛된 생각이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뭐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고요. 일어나지 않는데 네, 이런 거를 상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빌공자를 쓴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글자 보시면 논할론이라는 글자인데요. 논하다라는 것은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말이나 글로 표현한다는 것이죠. 네, 지금 부수 왼쪽에 말씀언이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언자는 제가 어린 친구들에게 기억하기 좋으라고 입구 위에 와이파이가 떴네, 안테나가 떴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말씀언자가 쓰이게 되면은 그 전체 글자가 말이나 글과 관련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 그래서 모르는 글자더라도 왼쪽에 말씀언이 쓰여 있으면 어, 말과 글과 관련된 글자구나 라고 추측을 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논할론자 왼쪽에는 말씀언, 그리고 오른쪽에는 생각할 윤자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사람이 책을 읽고 있는 것이죠. 그냥 읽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말, 오른쪽에는 생각, 나의 생각을 말로써, 글로써 표현하는 것, 논하다라는 뜻으로 다시 정리할 수 있어요. 드디어 마지막 예시 단어네요. 네, 세 가지 보겠습니다. 물론, 논쟁, 중론 나와 있는데 물론 같은 경우에는 물론이지, 말할 필요도 없지, 말할 것도 없지 이것이기 때문에 바로 말물자, 물론에 물론 쓰시면 되고요. 논쟁을 벌이다, 말로써 의견을 다투는 것이기 때문에 다툴 쟁자와 함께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론을 모으다, 중론을 들어보자, 여러 사람의 의견을 참고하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떤 중을 쓰면 좋을까요? 네, 대중의 중이죠. 바로 우리가 무리중이라고 알고 있는 이 글자를 쓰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각각의 글자를 살펴봤으니 이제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해 봐야겠죠? 네, 있는 그대로 직역을 해보면 탁상 위에 비어있는 이론이다, 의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깊은 의미를 파악해 본다면 실현 가능성이 없는 헛된, 허황된, 쓸데없는 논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기업에서 소비자의 취향이나 만족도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열심히 막 회의를 하고 논의를 하는 거예요. 탁상공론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네, 이렇게 활용을 하면 됩니다.